전진 패스 일단 연결이 잘 됐고요. 그리고 왼쪽을 봅니다만 헤더로 잘 끌어내네요. 이번 시즌 출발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 선수들이 이제 뭐 당장은 아니겠습니다만 이제 빠르게 두 젊은 선수들이 아주 중요한 위치에 서 있어요. 자, 적극적으로 따라붙으면서 임상협 다시. 자, 이 기회가 전북이 이제 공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까? 이승기가 따라갑니다. 걷어내는데요. 한번 터치를 해놓고 자, 낮게 깔았는데요. 백승호 끌었습니다. 백승호 중앙으로 돌려줍니다.
포항 수비 촘촘하고요.
네, 백승호 왼쪽 공격 쪽에 어떤 좀 변화를 충분히 줄 수 있는 송민규. 이번 시즌 팀의 첫 골을 만들어냈고요. 박승욱 선수를 여름에 데려와가지고 참 잘 활용했어요. 자, 백승호 올려주고 왼쪽 헤더! 거기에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만 송범근이 계속해서 아무래도 박진성 선수가 그 소화를 해주니까 조금 이제 부담스러웠던 모양입니다.
골문 쪽으로 향할 것 같고요.
자, 감아서 올려줬습니다. 윤평국 갑니다. 펀칭! 뒤로 밀어냈고 한승규. 헤더 경합 떨어지는 볼 다시 박승욱 밀어내고 자, 정재희 자, 찔러줍니다. 패스를 받지 못했습니다. 백승호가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순간적으로 분위기를 살려내고 있는 전북인데요. 백승호 자, 밀어주고 자, 송민규 다리살 빠져나면 송민규 다시 밀어냅니다.
아, 좋았어요.
정재희 자, 적극적으로 백승호가 볼을 빼내고 등지고 다시 송민규 쪽으로 김진수의 왼발 머리 맞지 않았습니다.
아, 김진우 선수 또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사이드 송민규 선수 비었고요. 항상 불만이죠. 네. 그래도 잘 지켜줘야 됩니다.
자, 구스타브 쪽으로 헤더로 떨어뜨렸습니다. 떨어지는 볼 전진 패스 일단 연결이 잘 됐고요. 그리고 왼쪽을 봅니다만 헤더로 잘 끊어내네요. 자, 바운드가 되고요. 다시 한번 자, 볼 다툼 과정에서 백승호가 일단 볼을 잘 지켜주고 계속해서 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번에 볼을 터치를 하지 않았고요. 백승호 굉장히 공격적인 지금 선수 운영이기 때문에 중원에서는 지금 백승호 혼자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전북 선수들 조바심나게 만들고 있는데요. 자, 백승호
올라가 줘야 돼요.
올라옵니다만 좀 짧았습니다. 자, 뒤쪽으로 뒤에서 커버를 해주고 끝까지 포항 선수들이 정말 많이 뛰네요. 지금 박승욱도 그렇고요.
아, 네.
2라운드는 김천에게 2대2에서 이제 3대 2대3으로 아쉽게. 하지만 백승호!
때리나요?
오, 먼거리 슈팅 때렸는데요. 자, 수비, 네.
벽에 맞고 코너킥.
홈에서 2연승을 노리고 오늘 펼친 경기인데요. 자, 코너킥 높은 궤도로 올려줍니다. 펀칭 밀어내고 있는 윤평국.